탄이 왔어요.
그냥 다 내 친구였고 싸우면 서로 안 보는 거, 화해하면 다시 놀면 되는 거였다.
지금 이걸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그 과정에서 이성으로서의 좋아함은 결코 존재하지 않았다.
별일 아니니까 저리 가.
뭐라고?
안 들려? 저리 꺼지라고!
도전 해보고
뭐냐? 솔트 너 왜 갑자기 급발진인데? 난 슈가한테 뭔 일 있나 해서.
네가 뭔 상관인데?
야, 너 계속 말이 좀 그렇다? 슈가랑 내가 그냥 단순한 친구 사이도 아닌데.
그냥 친구 사이가 아니면 뭔데?
소다! 나 실은 수영복 찢어졌어. 솔트가 그거 알아채고 가려주는 거야.
또 이거 나왔네.
뭐?
둘이 다투게 해서 미안.
지금 울거든요, 동생.
잠깐, 잠깐만 기다려.
아니, 어디까지 떨어진 거예요?
일단 이거 들고 나와.
지금 태초로 떨어졌나봐요.
고마워.
점점 태초급이라는 뜻인데.
나가자, 솔트. 어, 어.
아, 진짜 속상하겠다. 아, 진짜 불쌍해요.
솔트, 매번 나 때문에 곤란한 상황이 생기네. 왠지 너무 미안한 걸.
근데 신기하게 이 의자 하나만 이쁘다. 아, 이거 뭔디.
슈가도 당황했겠네. 어떻게 수영복이 갑자기 찢어지지? 야, 솔트. 너 말이야, 슈가 도와준다고 하는 행동들 다 좋은데 한 번씩 그 뭐냐, 다른 사람들 오해 살 것 같거든?
뭐?
어, 네가 좋은 녀석이라는 건 잘 알고 있는데 말투라고 해야 할까? 아무튼 기본일뿐만 아니라 좀 더 네가 하려는 말을 명확히 전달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어.
핸드폰 던지고 싶다.
미안하다. 그냥 잊어주라. 내가 뭐라고 훈수를. 난 이만 가볼게.
내가 역시 문제구나. 예전에도 몇 번 비슷한 얘기를 들었었지. 근데 전혀 고쳐지지 않는 걸 보면 나는.
솔트!
슈가!
<laughs> 많이 놀랬지? 갑자기 수영복이 찢어질 줄 누가 알았겠어. 미안, 나 감싸느라. 너 소다랑 분위기 험악해졌었잖아. 매번 여러 가지로 계속 신세만 지는 것 같네.
그런 거 아니야.
내가 또 쓸데없는 말을 했나? 그럼 난 이만 탈의실에 옷 갈아입으러. 왜 난 맨날 사고만 치냐고! 솔트?
너 나한테 신세 진 적 없어. 다 내가 원해서 한 행동이고, 슈가 넌 정말 소중한 친구니까 내 힘이 닿는 한 지켜주고 싶었을 뿐이야.
어? 진짜 미치겠어. 솔트, 넌 날 그냥 친구로 생각한다고 했지만 난 말이야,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왠지 모르겠지만 점점 더 네가 그냥 친구로만 안 보여.
내가 가져갈게. 충전 좀.
청소를 해야 되는데.
뭐?
아니야.
충전해야 된다고?
아니, 내 폰 청소를 해야 돼. 이런 거는 나중에 해줄 거고요.
에너지가 필요한 친구들, 캔더블루와 함께
그럼 충전해야 돼, 내 걸로.
아, 여러분, 저 큰일 났어요.
지금 들어보세요.
아,
Go to motionarray.com now and take your videos from good to the best.
이미 다 썼는데 해야 될 게 많이 남았어. 이거 하나, 어?
내 이름은 슈가.
내일은 내 캐릭터 충전해줬어.
난 최근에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
어, 슈가.
아, 안녕, 솔트.
너도 이제 막 학교 왔냐?
어.
뭐야, 이 녀석. 왜 눈을 안 마주치지? 바닷가 다녀온 뒤로 뭔가 이상해진 건가?
오늘따라 왜 더 잘생겨 보이는 건데? 그럼 나.
환영합니다, 아가씨.
저 스타일은 대체 뭐야?
오호라, 오늘 수업 주제가 다른 반에서 아주 특별한 걸 배우기란 말씀이신 겁니까? 대체 이게 어떻게 수업이라는 거야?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제가 솔트님께 집사가 되는 특별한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집사?
그래서 저한테 배우고 싶은 게 대체 어떤 것이와요? 사랑. 아? 갑자기 뭔 뜬금없는 소리와요? 어떡하지, 칠리? 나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요즘 입맛 없어져서 4인분밖에 못 먹고 자꾸 한숨만 쉬게 되고 안절부절 못하는 똥강아지가 돼버렸다고. 그냥 평소랑 다를 게 없지 않사와요? 아니야, 이건 틀림없는 사랑이라고.
나 여기에서 해야 돼.
그 녀석만 생각하면 두근거리고 설레서 잠 못 들겠고 난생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야.
벽이나 옆에.
그래서 제가 뭘 도와드리면 되겠어요? 칠리는 연애 많이 해봤지? 이럴 때 어떡하면 좋을지 좀 알려주라.
대페용이.
지금이라도 당장 달려가서 고백 박을까? 왜 이렇게 급발진이시와요? 그럼 어떡해. 이 감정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넘쳐흐르는데. 상대방도 레이디 슈가와 같은 감정이시와요? 그건 아닌 듯? 딱 잘라 친구 사이라고 말했으니까 그럼 더더욱 고백은 안 되는 것이와요. 자칫 잘못하면 아예 남남으로 지내야 할 수도 있을 것이와요.
그럼 어떡하지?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이란
슈가! 야, 어때 보여?
앞머리 완전 땄구나.
지난번에 네가 그 가린 눈도 괜찮다고 해줬어서 갈릭한테 집사 수업 받은 김에 한번 이미지 변신 해봤어. 어때? 슈가?
지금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저 계속 이것만 하고 있었어.
야, 슈가!
<laughs> 어떡해요.
명심하시와요.
10분 안에는 끝내려고 했는데,
좋아하는 마음 들키지 마세요.
네, 이거 지금 사탄이어가지고 5탄까지 가긴 좀 그렇거든요.
너 왜 그래? 얼마 전부터 나만 보면 얼굴도 빨개지고 눈도 제대로 못 마주치고.
저도. 이 게임으로 5탄까지 가는 건 저도 처음이에요.
잠깐! 설마, 설마? 슈가, 너 혹시 너 설마 나를...
아, 답답해 죽겠다.
언니, 나 이거 좀 꺼줘.
핸드폰 폭발하겠다, 이놈아. 오, 너 캐릭터가 왜 이래? 어? 우와, <laughs> 대박.
예뻐?
이뻐. 됐어, 껐어. 여러분. 그리고 내일까지 이어질 것 같아요. 저 50명 되면 라이브 킬 건데요. 60명 되면 라이브를 킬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라이브를 켤 상태에서 구출을 한다.
우리가 왜 한 방에서 자고 있지?
네, 저 라이브 그만 안 킬 거예요. 2층까지 올라가서 지금 꾸며야 돼가지고 이건 2층 올라가길래.
뭐야, 진리방도 이래, 내 방도 지금 몰래인데 여자 기숙사 스프링 쿨러가 단체로 고장난 거야? 안 그래도 방금 서포터님이 오늘은 남자 기숙사에 가 있으라 하시더라고.
<laughs> 망했다.
남자 기숙사?
너 왜 그래? 얼마 전부터 나만 보면 얼굴도 빨개지고. 잠깐! 설마, 설마? 슈가, 너 혹시 또 나 골탕 먹일 생각하는 거야?
아, 캐릭터를 좀 하려고.
이번엔 또 얼마나 큰 사고 치려고 그렇게 벼르냐?
오징어 게임? 저희는 오징어 게임 있어.
제발 살살 해주라. 내가 커버 치는 것도 한계가 있어.
잠깐만!
안 해!
다른 애 있는데, 다른 애 인형?
역시 바보 똥멍청이야.
안 봐, 다른 애.
하지만 그런 모습도 좋은 건 왜일까?
오, 대단. 이거는 여기다가.
네, 상황은 뭐냐고! 레이디 슈가! 스프링클러는 언제쯤 고쳐질 것 같아요? 그야 나도 모르지. 어떻게 남녀가 한 기숙사에서 같이 잘 수가 있어요? 저희 부모님이 아시면 당장이라도 전학 가라고 하셨을 것이와요. 아, 꽤 엄하시구나. 그래도 다행히 여자들 방은 따로 준비되어 있어서 한 방에서 자는 상황은 피했어요. 에이, 그건 당연하지. 아무리 그래도 남녀가 한 방에서 자는 건 좀 라고 했는데.
여러분, 자리가 없는데 망했어요. 지금 이거 돌려면 거실에 넣어야 돼요.
생각할 게 많다 보니 내가 좀 이상하다네.
아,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부터 일단 주방이긴 한데 어디서부터냐면 여기서부터요.
이 소리는 뭐야? 이거 말고
여기서부터 여기.
2, 3%인 줄 알았네. 먼저 잠든 애들이 인원인 상황이네. 난 절대 여기서 못 자겠어.
이거는 여기다 놔두고
다른 곳에 빈 방 없으려나? 어? 이 방은 비어있네. 완전 좋다. 혼자 자기 딱이고.
슈가? 너 여기서 뭐해? 여자애들 방은 따로 준비해주지 않았나?
그렇긴 한데 그러면 넌 여긴 왜 들어온 거야?
내 방을 뺏겨서. 여자애들이 자는 방 말이야. 거기가 원래 내 방이야.
와,
사고가 갑작스러워서 잠자리가 제대로 준비 안 됐다길래 그냥 내 방 쓰라고 하고 나는 여기 창고에서 자려고 했지. 너가 이 방 쓸 거면 난 그냥 거실에서 잘게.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이다.
같이 자면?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오징어
뭐?
어차피 네가 이상한 짓 할 배짱 있는 것도 아니고.
게임.
이상한 짓?
저희는 누구야?
그냥 여기서 같이 자자, 어?
그게 뭔 미친 소리야!
몰라?
맞아, 부끄러워 말고.
인형이야.
여기 누님 옆에 누워봐.
얘도 인형이야.
알아!
뭔 누님?
용이 친구
아, 됐어.
근데 왜 남자?
거실 소파가 더 편해.
딱 15분 말고
근데
자면 입 돌아가는 거 몰라?
딱
여기 이불 더 넓은데 어서.
친구는
30초만 더 하고 끝낼게요.
알겠어, 그럼.
5탄으로 와야 돼요. 저 5탄에서 한번 끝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야, 혹시 네가 나한테 이상한 짓 할 생각이었던 거 아니야?
이 뭐 이렇게 택배 상자가 많을까?
아, 이제 어떻게 건너가는 거야?
나 이런 거다.
정리하니까 나가면 더 이상한 사람 될 것 같아서 묻더니.
그냥 제가 거짓말이에요.
내가 그냥 친구라고 했으니까 아무렇지도 않겠지만 난
아니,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다 큰 녀석이 남자랑 같이 잘 생각을 하냐? 설마 내가 남자로 전혀 안 보이는 건가?
아, 이거.
여러분, 끝내겠습니다. 5탄 오세요.